안녕하십니까. 네, 지금 조금 급하게 빠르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코로나19로 인해서 긴급고용안정지원금도 있더라고요. 그 마감이 오늘입니다. 7월 20일까지. 네, 마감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빠르게 봤다면 네, 빠르게 신청을 하면 좋습니다. 네, 그래서 특수 형태 근로 종사자 그리고 프리랜서, 영세 자영업자, 무급휴직자는 네, 신청이 가능합니다. 네, 온라인도 가능하고요. 온라인은 제가 이 영상 밑에 게시글로 링크를 올리겠습니다. 그리고 노동부, 가까운 노동부의 오프라인으로도 네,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150만원 지원이니까요. 네, 날짜 지나서 아쉬워하지 마시고 네, 오늘이니까 7월 20일 꼭 네, 신청을 일단은 네, 하십시오. 네, 마치겠습니다.